안녕하세요, 팬들입니다. 현재 비트코인과 미국 증시는 양적 긴축에 대한 우려가 해소되면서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비트코인이 60이평선을 이탈한 지금 상황은 시즌 종료가 맞지만 혹시라도 이번 주나 3, 4주 내로 60이평선을 돌파 마감해 준다면 이런 자리는 새로운 시즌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 갖고 계실 것을 말씀드렸었는데요. 그러나 댓글을 보면 이러한 얘기는 무시한 채 시즌 종료라는 단어만 기억하시는 분들도 가끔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을 통해 시즌 종료와 새로운 시즌에 대한 얘기를 좀 더 자세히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또 올해 두 차례 정도 상승장이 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자, 먼저 시장의 큰 악재로 작용되었던 양적 긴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파월 연준 의장이 양적 긴축 시점을 올해 하반기 이후가 돼서야 허용하겠다라고 발언하면서 뉴욕 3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해 주었고 이 나스닥도 15,000선을 회복해주는 좋은 흐름 이어가 주었습니다. 자, 한마디로 미국의 증시는 적어도 올해 여름까지 추가 상승 랠리를 기대해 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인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점은 비트코인도 상승이 가능하냐는 것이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올해 두 차례 정도의 상승장을 기대해봐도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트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알려드리자면 작년처럼 이 주봉 차트로 봤을 때 한 차례 상승 이후 단기 조정 그리고 두 번째 상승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시즌 종료가 맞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 지금은 상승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것인지 질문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자, 물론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이미 알고 계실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60이평선을 이탈 마감한 이런 자리는 시즌 종료가 맞고, 여기서 다음 주나 3, 4주 내로 60이평선을 다시 돌파 마감해 준다면 이런 자리는 새로운 시즌의 시작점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을 갖고 계실 것을 알려드렸었죠. 자, 한마디로 지금 우리는 시즌 종료인지 시즌 연장인지를 놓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시즌은 이미 종료가 되었다라고 판단을 내리고 새로운 시즌에 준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포인트는 앞으로 일어날 일에 집중을 하고 준비를 하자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비트코인이 2년 혹은 3년 동안 하락하지 않을까 걱정하고 계시는데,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이 하락장이 장기화될 수 없다고 판단되는 이유는 앞으로 등장할 호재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대표적으로 그동안 계속 말씀을 드렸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가능성, 올해 상반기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구체화되고 있는 규제로 안전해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을 증가시키는 계기가 되겠죠. 그리고 대형 은행들의 암호화폐 사업 확장, 또 신흥국들의 화폐 가치 하락 영향으로 인해 앞으로 더 주목받을 암호화폐 시장 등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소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장기 하락장을 걱정하는 것보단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올해 1, 2분기 안으로 시작될 새로운 시즌에 주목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 전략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일단 지금은 반등해주고 있긴 하지만 60이평선이 강력한 저항으로 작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상황을 좀 더 지켜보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60이평선을 돌파 마감해줄 경우 그때 분할 매수로 접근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또 60이평선을 돌파 마감해주는 이런 자리는 시즌 연장이라는 표현도 맞고 새로운 시즌의 시작이라는 표현도 맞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싸우지 마시고 상황에 맞는 투자 계속해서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두 번 정도의 상승이 있을 것이라고 알려드렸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영향이 있겠고, 그 다음으로는 최근에 큰 가격 하락에 영향을 줬던 양적 긴축이 오히려 비트코인 가격을 상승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세히 설명드리면 파월 연준 의장이 얘기한 것처럼 올해 하반기나 올해 말에 양적 긴축을 시작할 경우 달러의 유동성이 큰 폭으로 줄어들게 되면서 증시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텐데요. 이 경우 비트코인도 단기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트코인보다 더 떨어지는 화폐가 있다는 것이겠죠. 바로 신흥국들의 화폐 가치가 크게 하락한다는 것입니다. 양적 긴축이 시행될 경우 달러의 가치가 크게 오르면서 신흥국들의 화폐 가치는 크게 하락할 수밖에 없고, 이 경우 헤지 수단으로 비트코인이 주목을 받게 되면서 다시 비트코인 가격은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요. 자, 한마디로 세계적으로 혼란이 올 수 있는데 이때 금이 아닌 비트코인이 주목을 받게 되면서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뜻이죠. 자, 그래서 이러한 소식들로 인해 올해 두 차례 정도는 상승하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이고, 자, 이에 따라 알트코인들도 다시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최근에 알려드렸던 2022년에 주목해야 될 분야와 관련 코인들을 다시 한번 참고해 보시고 차트도 같이 확인하시면서 분산 투자로 접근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이 메타버스 시장의 규모가 앞으로 10년 동안 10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고, 이런 기대감으로 인해 메타버스 관련 기업 주식이나 코인들이 괜찮은 상승률을 보여주지 않을까 예측된다는 점에서 단기 조정을 받은 지금 타이밍에 저가 분할 매수 전략으로 접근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시즌 종료라는 단어는 잊어버리시고 새로운 시즌에 준비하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주목해볼 산업과 관련 코인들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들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팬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